오늘은 이렇게 뒷마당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기가 깨기 전에 빨리 찍고 들어가야겠어요. 요즘에 뉴그랫을 신청하는 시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뉴그랫 신청할 때가 떠올라서 제 경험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영상을 켰어요. 저는 정말 운이 좋게도 유학생 신분으로 공립병원에 뉴그랫을 받았고 그것을 토대로 지금까지 중환자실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어떻게 유학생 신분으로 공립병원에 뉴그랫 포지션을 받았는지, 그리고 이제 못 받은 친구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최근 동향은 어떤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상 제가 졸업할 때까지만 해도 유학생 신분으로 뉴그랫 포지션을 받는 건 거의 불가능이었어요. 특히 공립병원 뉴그랫 포지션 정말 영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이었고, 그래도 사립병원 같은 경우는 유학생도 뉴, 뉴그랫 포지션을 종종 받았는데, 이제 그 경우도 대다수가 그 병원에서 에이아이엔으로 오래 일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본인 나라에서 간호사로 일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이 대다수였고, 저처럼 그 사립병원의 에이아이엔 경험이 없거나 또 본인 나라에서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뉴그랫 포지션을 병원에서 받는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었어요. 그래도 유학생들 분위기가 안 될 건 알지만 인터뷰 연습이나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다 인터뷰를 다 지원을 하는 추세였고, 저 또한 그냥 인터뷰나 연습을 해보자 하는 심정으로 지원을 했죠. 저는 사립 두 군데 그리고 이제 공립 이렇게 총 세 군데를 지원했었는데 당연히 보기 좋게 다 떨어졌죠. 예상을 했던 결과였어서 사실 막 실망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기분이 나빴던 게 딱 한 가지가 공립병원 발표 날이 제 생일날이었어요. 그래서 떨어질 건 알고 있었지만 생일날 그 불합격 이메일을 받는 건 기분이 썩 유쾌하진 않더라고요. 그렇게 다 떨어지고 당연히 졸업을 하고 여러 군데 지원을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뭐 그 aged care에도 뉴그랫 프로그램이 있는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데도 지원을 해보고 지피도 한 두 군데 정도 지원했던 것 같고, 또 이제 뉴그랫 프로그램이 아닌 그냥 일반 aged care 포지션에도 지원을 한번 했었고, 그러는 와중에 한 지피랑 이제 일을 하기로 하고 첫 트레이닝 날이었는데 가는 길에 지원했던 day surgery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면접 보러 오라고. 그래서 지피보다는 그 day surgery에서 수술실 일이었거든요. 그게 훨씬 재밌을 것 같아서 바로 이제 트레이닝 못 가겠다고 연락을 하고, 그 day surgery에 가서 인터뷰를 보고 그날 바로 일 같이 해보자 라고 해가지고 그 day surgery에 출근을 하게 됩니다. 그때가 이월 말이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오월 말쯤이었던 것 같아요. 오월 말쯤 유월 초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메일을 하나 받게 됩니다. 이제 그때가 한창 코로나 백신이 나오기 시작할 때였었는데 이제 정부에서 백신 줄 사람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뉴그랫 프로그램으로 육 개월은 백신 센터에서 일을 하고 나머지 육 개월은 병원 병동에서 일을 하는 프로그램을 새로 만들어서 이제 그 일 차 뉴그랫 떨어진 애들한테 이메일을 쫙 돌린 거예요. 관심이 있냐고. 당연히 관심이 있죠. 그래서 바로 yes를 하고 이제 일하던 day surgery한테는 notice를 줬어요. 그래서 이제 그 백신 센터에서 칠월 중순인가? 칠월 말부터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정말 운이 좋았죠. 그때 사실 유학생뿐만 아니고 로컬 친구들도 뉴그랫에 많이 떨어졌었기 때문에 이제 그 친구들도 많이 그 프로그램으로 시작을 한 친구들이 많았었어요. 제 주변 유학생들도 거의 다 그 이메일을 받아서 거의 다 이제 그 프로그램의 일부로, 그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정말 제가 코로나의 최대 수혜자인 것 같은데 이제 또 이제 백신 센터에서 한 한 달 정도 일을 하고 있는데 딱 이제 지루해질 찰나였어요. 빨리 이제 병원 병동으로 로테이션 가고 싶다. 친구들끼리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 찰나에 또 하나의 이메일을 받게 됩니다. 코로나 때문에 환자 수가 너무 늘어나서 이제 중환자실에 간호사가 필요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백신 센터에 있는 이 new grad들 중에서 중환자실로 가고 싶은 사람 지원자를 받는다는 이메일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딱 지루해지던 찰나였는데 너무 꿈 같은 기회가 온 거죠. 중환자실이라니 이러면서 또 거기에 지원을 하게 됩니다. 구월 말부터 그 중환자실로 출근을 하게 돼요. 근데 제가 그 중환자실 일을 시작한 병원이 정말 힘든 병원이에요. 그 엔에스더블유에서 제일 아픈 사람들이 오는 중환자실이고 원래는 이 중환자실에 new grad은 절대 안 받는 병원이에요. 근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실제 있는 놈들의 아이디어도 아니었고 정말 그 높으신 분들의 아이디어였던 것 같아요. 이제 이 사람, 우리 이렇게 사람 있으니까 얘네 갖다 써라 이런 아이디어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일을 시작하고 나서도 이 중환자실 매니저들이 못 믿어온 거죠, 얘네들이. <laughs> 병동에 경험도 없고 백신만 주던 애들이 와서 중환자실에 있으니까 굉장히 못 믿어왔나 봐요. 그래서 일을 시작한 지 한 한 달도 안 돼서 같이 시작한 친구들 중에 반 이상이 다 병동으로 보내줬어요. 그것도 정말 큰 드라마였는데 자세한 얘기는 하기가 좀 그렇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시기 때는 매일매일 일 가는 게 무슨 나 오늘 살아남았나? 이런 마음가짐으로 출근하고, 또 거기에 더해져서 이제 환자 보는 스트레스까지 더해져서 정말 힘든 한 달이었는데 어찌저찌 저는 살아남아서 계속 그 중환자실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원래 이 중환자실 프로그램도 한 삼 개월이 max였어요. 원래는 삼 개월만 일을 하기로 하고 이제 두 번째 로테이션을 가는 그런 스케줄이었는데 삼 개월이 끝나가는데도 두 번째 로테이션을 어디 간다 이런 얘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뭐지 하는데 이제 이 병, 이 중환자실 매니저들도 들은 얘기가 전혀 없고 이제 이 너무 윗사람들 사이에서만 결정이 되는 문제였었어서 저희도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모르고 매니저들도 아, 전혀 모르고 이런 상황이 지속되는 와중에 그 중환자실에서 팔 개월을 일한 거예요. 두 달 남은 시점에 이제 두 번째 로테이션을 가라고 하니까 이게 뭐지 싶었던 거죠, 저희는. 그러는 와중에 이제 같이 시작했던 친구들 중에 두 명만 이 병원에서 따로 이제 병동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운영을 하는 ICU introduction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친구들은 자기들도 모르게 그 프로그램에 속해져서 여기서 일을 계속 하게 해준 거예요. 근데 그 친구들은 이제 한 명은 이미 경험이 이 년 정도 있던 다른 병원에서 이 년 정도 있던 친구였고, 한 명은 이 뉴그랫 시작하기 전에 다른 병원에서 육 개월 정도 일을 했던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그 경험이 있어서 그 ICU introduction 프로그램에 넣어줄 수가 있었는데 저희는 생 초짜라서 넣어줄 수가 없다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것도 정말 말하자면 정말 긴 드라마였는데 어쨌든 그런 상황에 저희가 다 열이 받아서 결국 저희는 다 관둬요. 두 번째 로테이션에 가지 않고 다 관두고 저는 이제 집 근처에 있는 병원 중환자실에 면접을 봐서 붙어서 여기서 이제 일을 하기 시-, 시작했고 다른 친구들도 다 이제 다른 병원의 중환자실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정말 코로나 덕분에 뉴그랫 프로그램도 들어가게 됐고 그 덕분에 또 우연치 않게 중환자실에서 일을 시작할 수 있게 됐어요. 근데 그때 정말 모두가 다 뉴그랫을 받은 건 아니고 뉴그랫 신청을 안 한 친구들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서 일을 시작하지 않은 친구들도 많은데 그 친구들은 보통 aged care에서 요즘에 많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지피에서 일을 하는 친구들도 많고 이제 에이전시로 시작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비자도 없고 경험도 없기 때문에 또 에이아이엔으로 일을 했던 경험이 없다면 aged care도 은근히 들어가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일을 구하는 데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그 처음 몇 달만 버티면 그 이후에는 하고 싶은 일 거의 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학생 때 그냥 그런 소문이 돌았어요. 뉴그랫 포지션 못 받았을 때 이제 병, 각 병원에 뉴그랫 코디네이터들한테 이메일을 보내면 자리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듣긴 했었거든요. 근데 제 친구 중 하나가 그 친구도 유학생이었는데 이제 그 친구도 다 떨어지고 마음이 급해지니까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쫙 나오거든요. mailing list가. 그래서 한 병원에 뉴그랫 코디네이터 메일 주소가 싹 써있는 거를 받아가지고 다 메일을 돌린 거예요. 그 중에 딱 한 군데가 연락이 진짜 온 거예요. 거기도 정말 운이 좋게 거기서 그럼 너 한번 면접 보자 해가지고 거기에 면접을 봐서 거기에 붙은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정말 이런 방법도 통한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뉴그랫을 받지 못한다고 정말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마치 특히 여기서 대학을 다닐 때는 뉴그랫을 못 받으면 꼭 커리어가 끝나는 것처럼 그렇게 가르치는 것 같은데 전혀 아니고 그냥 처음은 조금 힘들 수 있지만 그 조금만 버티면 공립병원에서 일을 하고 싶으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꼭 굳이 임상이 아니어도 간호사로서 갈 수 있는 길이 정말 많고 생각보다 뉴그랫을 시작한 로컬 친구들도 못 버텨서 그만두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병원 일이 많이 힘들고 모두를 위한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로컬 친구들은 병원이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만두고 지피 클리닉에 가가지고 너무 행복하게 일을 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또 aged care 가서도 정말 너무 행복하게 일하는 친구들도 있고 다 그냥 성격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병원 일을 처음에 시작을 못한다고 해도 끝이 아니라는 점 말씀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까먹은 게 생각이 나서 다시 영상을 켰는데요. 아는 동생이 최근에 졸업을 해서 물어봤더니 요즘엔 유학생도 뉴그랫을 많이 받는 추세라고 하더라고요, 여전히. 근데 당연히 비자 때문에 첫 번째 라운드에서는 탈락을 시키고 이제 두 번째 라운드에서 메일을 하거나 전화를 해가지고 오퍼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많은 유학생들이 뉴그랫 오퍼를 받을 수 있는지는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이제는 유학생들도 뉴그랫 포지션을 받는 게 불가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안녕. 여기서 뭐해?